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국민으로서, 근로자로서 또 그 밖의 지원 대상 요건을 충족하여 국가에서 받게 되는 각종 지원금들이 있습니다. 각종 지원금을 바로바로 신청해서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지원 종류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평균적으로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리기도 하고 길게는 심사 과정까지 거쳐서 30일 이상 소요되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정부 지원을 이렇게 먼저 신청하면 내가 필요한 지원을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한 해가 바뀌는 2022년 1월부터 새롭게 신청해야 하는 정부 각종 지원자금이 많은데요. 신청 전 꼭 해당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살다 보면 지원 대상인지조차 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안다 하더라도 지원받기 위해 거쳐야 하는 절차들이 어떤 분들에게는 어렵고 힘들 수 있어 신청하지 못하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죠. 정부는 앞으로 본인이 손쉽게 바로바로 신속하게 정부 지원자금을 신청하고 빠르게 지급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합니다. 보통 신청하실 때 무엇이 가장 어렵고 불편하셨나요? 아마 대부분 분들의 대답하시는 것 중에 반드시 이것이 포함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자분들 중 업무상 발생하는 재해로 인해 산재보험급여를 받으셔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보험급여 지급을 받기 위해서는 본인 또는 보호자가 필요한 구비 서류를 준비해서 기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러한 구비 서류를 준비하는데 보통 보름 정도 소요가 되고 제출한 후에도 바로 지급 여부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전산 시스템의 수기 입력 후 심사까지 약 한 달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심사 과정에서 추가 서류를 요청할 수도 있고 그럼 또다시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하고 심사 기간도 연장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 분들의 경우 정부의 각종 지원 자금을 신청할 때 보통 약 14종의 증빙 서류를 각 기관에서 발급받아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발급과 제출까지 보통 2, 3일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다른 지원금도 예를 들어 살펴보면 취약계층 국민을 대상으로 지원되는 감면 혜택 중 하나가 통신비 감면 서비스이죠. 요금 감면을 받기 위해서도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서류 준비를 위해 오고 가고 발급받는데 용이하지 않으신 취약계층 분들의 경우는 지원금 받기까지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각종 정부 지원자금을 신청할 때 이렇게 신청하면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정부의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행정기관 등이 보유하고 있는 국민의 정보를 정보 주체인 본인의 의사에 따라 필요한 기관에 전송을 요구할 수 있는 공공 마이데이터 서비스입니다. 국민 누구나 행정 서비스에 필요한 본인의 행정정보를 서류 형태로 발급받아서 제출하지 않고 본인이 원하면 바로 제3자에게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정부 서비스를 이용하면 서류를 준비하러 가는 시간과 대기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 없이 바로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서류 준비 없이 한 번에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게 되고 서류를 제출해서 신청 자격이 되는지 확인한 후 지급받는 것이 아니라 신청 즉시 자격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심사 과정에서 추가 서류가 발생하더라도 추가 서류를 발급받고 제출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한 번의 서비스 신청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정부 각종 지원자금뿐만 아니라 해당 서비스가 시행됨에 따라 국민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신용카드를 만들 때도 필요한 국세증명을 직접 발급받아 기관에 제출하지 않아도 본인이 동의하면 은행, 카드사 등 이용기관에서 본인의 국세청에 국세증명 자료를 신청 서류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등 금융기관을 이용할 때 서류 준비로 많은 시간이 소요했던 국민들의 불편함들이 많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자정부법상 정보주체 본인에 관한 행정정보의 제공 요구권에 따라 본인에 관한 국세정보를 금융회사 등에서 전송할 수 있도록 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되는 금융회사는 2021년 11월 기준으로 22개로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대구은행, 농협은행, 토스뱅크, 하나저축은행, NH저축은행, 웰컴저축은행, 한국투자증권, 롯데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우리카드, 농협캐피탈 등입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인 민원인의 요구에 의한 본인정보 공동이용에 따라 각종 민원 신청 시에도 행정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는 민원인에게 제출을 요구할 수 없고 기관 간 정보 제공을 통해서 민원을 처리하게 됩니다. 민원 신청 시 서류를 발급받아 제출해야 했던 불편함을 해소하고 민원 처리에 걸리는 시간도 마이데이터를 활용하여 크게 단축할 계획입니다.
국세청의 경우는 제공 가능한 본인 정보 종류가 10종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납세증명서, 납부내역증명, 납세사실증명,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 소득금액증명, 표준재무제표증명, 휴업사실증명, 폐업사실증명, 사업자 등록증명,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 수입금액증명, 근로자녀장려금 수급사실 증명입니다. 이러한 정부 서비스 시행으로 홈택스, 손택스, 정부24 등을 통해서 증명서 발급을 받는 건수가 감소할 것으로 기대하고 현재는 10종이지만 제공 가능한 본인 정보의 종류를 점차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소득금액 증명원의 경우는 국세청 증명 발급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5종으로 구분되어 서류 제출 시 혼란이 많았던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5종, 종합소득세 신고자용, 근로소득자용, 연말정산한 사업소득자용, 종교인 소득자용, 연금소득자용으로 구분되어 있던 소득금액 증명을 하나로 통합한 새로운 증명원으로 내년 상반기부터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공공행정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개인의 행정정보를 본인 혹은 본인이 지정한 행정기관에 제공하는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공공마이데이터 서비스 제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필요한 정부 지원을 신청할 때 서류 준비 과정이 어려우셨던 분들, 그리고 번거롭게 늘 시간을 빼서 방문하고 대기하는 게 불편하셨던 분들은 해당 서비스를 통해서 불편함들을 해소하고 서류 제출에 대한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종 정부자금 신청뿐만 아니라 은행에 필요한 대출을 신청할 때나 신용카드를 새롭게 발급받아야 할 때도 적용될 수 있으니 신청 전 미리 알고 계시면 조금이나마 부담이 줄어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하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